안녕하세요, 스카이워커입니다. 자, 그 다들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그 제가 그 영상을 매일 뭐 하나씩 계속 업로드를 하다가, 예, 지난주부터 영상을 제가 잘 못 올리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국내 국내적인 사정도 뭐 다들 아시겠지만 좀 어수선하고 하다 보니까, 예, 저도 개인적으로 게으름, 게으름병이 도진다 그래야 되나 <laughs> 그런 상태라서, 예, 녹음을 못했는데, 그래서 오늘, 예, 다시 꼭 마음을 다시 잡고, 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 다, 다른 건 준비한 게 없어서요. 예, 그냥, 예, 제 지금 투자 상황, 예, 그리고 몇 가지 이 변동돼, 변동이라든지 소식들, 예, 전해드리면서, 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은 지금 뭐, 이, 이, 모니터에 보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가격 상태고요. 예, 딱히 크게 변동은 없어요. 예, 보시겠지만, 음, 여기 뭐 십이월 달 들어서, 예, 지금 막 거의 뭐 크게 변동은 없고, 요, 요 날인가? 예, 이날이 십이월 사일, 오일, 예, 이때 변동이 좀 있었고, 이것 이날 제외하면 거의 박스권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가격이, 예, 천삼백, 천삼백만 원대, 예, 천사백까지 올-, 천사백사십까지 올라갔던가 그렇죠. 예, 이, 저기서 지금 머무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아시다시피 요, 요, 날, 요 날이 그, 그날이었고, <laughs> 예, 계엄이 있던 날이었고, 아무튼 지금 뭐 그런 상태고요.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이런 상태이고요. 예. 제 투자 내역을 한번 볼까요? 제가 보통 하루에 지금 여덟 번, 음, 팔 회를 거래를 하도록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예, 보시면, 예, 날짜별로 여덟 번이 나오는데, 지금 오늘이 지금 구 일이거든요. 예, 지금 노, 녹음한 날이 구 일인데, 구 일 빼고, 어, 구 일부터, 구 일은 두 번밖에 안 했으니까 팔 일, 칠 일, 육 일, 육 일 날 한번 buy를, 에, 매수를 한 상태죠. 예, 육 일 날 한번, 육 일 날 한번 매수를 했고요. 삼십오 퍼센트. 그거 외에는 전부 이날 외에도 한번, 그 전에 한번 팔았었고, 예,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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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매수, 매도를 쭉 하다가, 예, 예, 판 상태. 그 전에 또 계속 홀드였고, 이렇게 보시면 계속 홀드였다가 좀 팔고 한번 사고, 예, 다시 팔, 다시 홀드한 상태. 예, 지금 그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 수익률이 어떻냐? 예, 삼 점 구삼 퍼센트, 사 퍼센트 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그 처음 이, 이 비트코인 자동 매매를 시작할 때가 이미 가격이 다 올랐던 상태였었거든요. 뭐 천삼백, 천이백, 음, 거의 한, 아, 천삼백까지 다 올랐을 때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예. 그 이후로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변동이 없는 상태거든요. 뭐 그 전에 그, 그 트럼프 대선 때처럼 이렇게 확 뛰지 않고 있는 상태라서, 예. 그나마 거기서도 삼 점 구삼 퍼센트 한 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어, 잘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지금 아까 내역에서 보셨지만, 예, 그 전까지 십이월 오일까지 계속, 그 전에도 계속 홀드하고 있었거든요. 홀드하고 있다가, 어, 십이월 일일 날, 예, 셀을 해서 사십 퍼센트 샀고, 그 이후로는 계속 홀드였어요. 계속 지-, 지니고 있는 거죠. 계속 갖고 있다가 오일 날, 오일 날 팔고 팔, 계속 팔았어요. 오일 날 쭉 팔아갖고, 예, 거의 그 제가 갖고 있는 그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다 판 사, 거의 다 팔았거든요. 판 다음에 다시, 다시 여기서 삼십오 퍼센트 샀죠. 예, 지금 그러고 나서 다시 홀드거든요. 그래서 보면, 음, 마지막 거래 내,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오늘 마지막인데, 예, 지금 마지막으로 얘기한 게 지금 제가 삼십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예, 지금 에이아이가, 예, 자동 매매하는 지금 에이아이가 포지션 규모를 지금 삼십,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비트코인이 삼십육 점 칠 퍼센트인데 지금 전체 제 투자 금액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선에서만 지금 거래를 하고 있어요. 예, 그, 그 이상을 지금 안 넘기고 있거든요. 예, 안 넘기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제가 지금 삼십오 퍼센트 정도, 예, 삼십, 아, 삼십오 퍼센트 정도, 삼십육 점 칠 퍼센트죠. 갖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알에스아이 수치가 칠십오 이상 넘어가면 부분 이익을 취하, 고, 어, 부분 이익을 취하는 것을 고려하라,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예. 지금 시장 자체는, 시장 자체는 아까 영상에 그, 그 차트에서 보셨지만, 어, 상승 강세장이긴 맞아요. 예. 일, 일, 일봉 차트로 보면 강세장이거든요. 일봉 차트로 한번 볼까요? 일봉 차트만 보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일선, 그다음에 이십일선, 이십일선, 여기 그리고 사십일선 이렇게, 예. 정배열이죠. 정배열. 쉽게 말하면 정배열이고, 다만 그 볼린저 밴드가 지금 폭이 좁아진 상태라서, 예, 상태이긴 한데, 그리고 뭐 가격도 오일선 위에서 지금 다 오일선에 걸치거나 위에서 지금 있는 상태라서 지금, 예, 시스템상으로서는, 지표상으로서는 지금 과매수로 보고 있거든요. 과매수로. 그래서 지금, 음, 보아서는 개선 제한 일과 일치한다. 규모는 지금 그래서 이 친구가, 아, 지금 예, 저, 이 친구가 아니고 그 인공지능이 제 전체 투자 금액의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만 지금 유-, 핸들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왜 잘, 이, 아까도 말했듯이 잘했다고 보느냐. 아, 여긴 지금 그, 아, 안 나와 있네. 예. 사고판 내역이 지금 오일치만 지금 해놔갖고 지금 안 나오는데, 예. 쭉 지니고 있다가 갖고 있다가, 어, 언제 팔았냐면 여기 가격이 나오죠. 여기 그때 당시에 비트, 비트코인 가격이니까 천삼, 일억 삼천구백까지 올라가서 쭉 올라, 가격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그 일억 사천쯤에서 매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 이익을, 이익을 내기 위해서 매도를 한 거죠. 그래서 쭉 팔았다가 팔고 나서 다시 이때는 거의 다 팔았을 때니까, 예. 그리고 다시 언제 가격 샀느냐? 다시 그, 그 쭉 올라갔고 오를 때 거의 고, 고점, 고점 가까이 있을 때 쭉 팔았어요. 팔고 그 다음에 다시 일억 삼천칠백으로 떨어졌었거든요, 가격이. 그러니까 다시 매, 매수를 한 거예요. 그때 다시 삼십오 퍼센트를. 이거는 이거, 이것만 보면 상당히 조, 이렇게 잘한 셈이죠. 왜냐하면 가격이 쭉 올라갈 때쯤 해서 쭉 팔아버려, 나눠서 쭉 팔아버리고 다시 떨어졌을 때 다시 매, 매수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음, 개인적으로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가격이, 가격이 이렇게 쭉 올라갈 때 분할 매, 매도를 한 거죠. 매도를 한 다음에 거의 뭐 다 팔아버리고 비트, 비트코인을 거의 뭐 다 팔아버린 상태에서 다시 가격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매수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거의 뭐 제가 주식은 잘 못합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어, 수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이건 상당히 잘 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가격이, 가격이 지금은 다시 천사백, 천, 일억 사천사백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뭐 지금 다시 일억 삼천구백까지 선까지 떨어졌지만 이때 다시 이 가격 그 비트코인을 buy를 한 다음에 다시 홀드를 하고 있어요. 쭉 계속 홀드하고 있어요. 지금 가격이 보시면 계속 홀드하고 있거든요. 가격도 지금 비트코인 가격도 다시 쭉 올라가서 지금은 다시 일억 삼천구백까지 다시 올라간 셈이죠. 예. 다시 올라갔죠. 예. 그러니까 지금 다시 에이아이가 판단하기로는 알에스아이가 뭐 칠십오 넘으면 예, 부분적으로 이익을 내라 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에이아이가 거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아, 어, 삼 점, 삼 점 구삼 퍼센트, 사, 뭐 사 퍼센트라고 보면 사 퍼센트 정도 이익을 낸 셈이에요. 예. 크게 지금 그 순간적으로 일억 사천 오를 때 이 거래를 쭉 하면서 이제 지금 그, 그 에이아이가 수익을 내준 셈이죠. 예, 그런 식으로. 왜냐하면 에이아이 지금 뭐 가격이 비트코인 가격이 그 트럼프 총선 때처럼 막 치고 오르면 수익을 더 낼 수 있는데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니거든요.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때 당시 한, 한, 한순간 뭐 일억 사천까지 뛰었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가격이 조금 좀 올라가고 있는데, 예, 이 상태에서 지금 상승장이니까 계속 홀드를 하라, 하라 이렇게 지금 저한테 시-, 지금 거-, 거래, 투자 거래를 하고 있는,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제 생각 개인 판단으로는 클라우드 소넷 삼, 클라우드 삼 점 오 소넷이, 예, 그나마 잘하고 있다. 어, 뭐 물론 여기서 뭐 이렇게 단, 단타를 막 단타 형식으로 사고 팔고 하면 제가 보기엔 크게 이익은 못 냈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지금 변동, 변동이 크게 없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억 사천사백까지 올라갔을 때 외에는, 예, 지금 물론 뭐 일억 삼천구백까지 다시 올라갔긴 합니다만, 아, 일억 삼천구백까지 지금 현재가 올라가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아직은 크게 변동사항이 없다고 생각하는지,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예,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예, 거둬, 거뒀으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예, 만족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그 에이아이가, 예, 제 투자 금액의 한 사십 퍼센트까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만 투자를 하면서 그거를 그 이익 실현을 해주고 있는 셈이죠. 이, 이, 이런 거예요. 저도 예전부터 주식을 뭐 하는 사람한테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말합니다만, 주식에 들어가 있으면 그 돈은 제 돈이 아니죠. 주식에 들어가 있으면 그거를 현금화 시켜야 내 돈인 거잖아요. 그 많은 분들이 주식에서 뭐, 뭐 주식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뭐, 뭐 십 퍼센트 먹었다, 이십 퍼센트 먹었다 하지만 그 십 퍼센트나 먹은 거나 이십 퍼센트 먹은 거는 다음날 되면 빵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먹었으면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빼놔야지 그게 내 돈인 거죠. 진짜 번 거잖아요. 그게 아니고 그냥 그 주식에 있으면 저는 그건 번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비트코인도 만약에 뭐, 뭐 한 백 퍼센트 몰빵을 딱 해갖고 삼십, 십 퍼센트 올랐다. 다음날 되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 지금, 지금, 지금 그 에이아이가 제 투자 금액에서 물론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비율을 좀 더 올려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제가 이걸 왜, 왜 그 비트코인 그 지금, 지금 에이아이가 삼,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런 내용을 적은 건 없거든요. 제가 코드를 봤는데 코드도 보고 투자 전략으로 썼던 그 이동 평균선 투자법 투-, 투자 전략에도 보니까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하라는 얘기는 없어요. 제가 그런 얘기를 써줘, 써놓진 않았거든요. 근데도 이 친구가 그 에이아이가 그 정도 비율만 해서, 예, 어, 그, 그, 당, 그 정도 비율을 투자해서 이익이 나면 팔아서 다시 현금화 시켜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현금 보유가 늘어난 거죠. 결국은. 비트코인은 뭐 삼, 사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나가 있으니까 나머지 육십 퍼센트의 현금의 비율이 물론 다 뭐 정산해 보면 토탈 얼마가 된다고 나오지만 지금 제가 봐도 현금 보유고가 어, 좀 올랐다는, 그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판단이, 예, 지금 잘하고 있다. 크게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잘하고 있는 게 아닌가. 물론 이게 데이 트레이딩에서 빨리 벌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뭐 거래가 많으면 아시다시피 수수료가 많이 나가죠. 예. 근데 그런 이 홀드만 했으니까 거래를 안 한 거니까 제한테는 오히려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개인적인 판단은 음, 잘해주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제 지금 이제 그래서 거래 상황은 이렇고, 예. 안 그래도 지금 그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오원, 제가 오, 오원 프리뷰가 무료 오원 프리뷰를 지금, 지금 저도 좀 쓰고 있지만 오원 프리뷰까지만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오, 오원이 정식 출시가 됐고요. 그리고 오원 프로라는, 예, 그것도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오원 프로가 뭐 어제 안 그래도 뭐 조코딩님 시, 시, 그거야 영상도 봤었는데 오원 프로도 지금 나왔던데 오원 프로가 지금 가격이 한 이백 달러? 이백 달러니까 지금 환율로 치면 십사만 원, 삼십만 원 되죠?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또 무제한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가 무제한인지 모르겠는데 성능으로 보면 오원 프로가 지금 제일 좋다고 나오거든요. 오원 프로가 오원 프리뷰보다 오원, 오원 정식 버전이 더 낫고 그거보다 오원 프로 모드가 더 낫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지금 뭐 조코딩 같은 경우는 오원 프리, 그 프로 모드로 지금 뭐 다시 그 업데이트를 할 거라는 그렇게 말씀도 하시던데, 오원 프로 모드가 그 가격적으로 보면 부담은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삼십만 원 이상. 잠깐만, 삼십만 원 이상 더 나가요. 그 부-, 브이에이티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부가가치세도 지금 저희가 그 결제를 할 때 보면 십 달러, 십 달러 결제하면 십일 달러를 결제, 어, 그 빼내가거든요. 일 달러가 부가세 개념인데 그래서 그까지 치면 더, 더 나갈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오원 preview, 오, 오, 오원 모드가 예, 무제한이라는 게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예, 가격적으로는 좀 부담이 되긴 한데 성능이 좋다면야 뭐 그거는 뭐 투자가 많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죠. 예. 그래서 오원 지금 오원이 나오고 오원 프로까지 나와서 저도 어떻게 할지를 고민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하나 제가 예, 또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 제가 요즘 이제 Claude 소, 삼 점 오 소넷으로 지금 돌리고 있단 말이에요. 예, 삼 점 오 소넷으로 하고 있는데, 물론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잘 하는 것 같아요. 예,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더, 예, 더 나은, 예, 모델이 있을까 이렇게 많이 지금 음, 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것 때문에 제가 그 Claude 삼, 삼 점 오를 삼 점 오 제, 제품을 쓰잖아요. Claude 삼 점 오 소넷. 근데 요 뭐 요 지금 하- 요거 말고 요거 말 삼 점 오 소넷 말고 Opus라는 모델이 하나 있거든요. 이건 이건 삼 버전이에요. Claude 삼 버전, 삼 패밀리라고 나와 있는데 삼 점 삼 버전인데 이게 보니까 이 Opus가 성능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성능 자체는. 이게 보시면 다른, 다른 차이점이 이 전략 차트 및 그래프의 고급 분석, 재무 및 시장 동향 예측, 이 부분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부분이. 이 소넷은 그게 없거든요. 지금 삼 점 오 소넷도 보면 그냥 고급 연구 분석 및 문제 해결 이렇게만 나와 있는데, 물론 그 버전으로 보면 삼 점 오가 더 높은 버전이긴 하죠. 최근 나왔고. 근데 성능은 그러니까 이게 더 조-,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버전이 요거는 이월 달에 나온 게 지금 아직 최신이라서 어, 이걸 한번 제가 어차피 지금 클라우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걸 뭐 지금 뭐 지금 서버에 올라 있는 거는 삼 점 오 소넷이긴 한데 이걸 로컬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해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해보니까, 어, 똑같은 모델, 똑같은 코드에서 모델만 바꾼 겁니다. 예, 다른 건 다 똑같고 모델만 바꾼 건데, 예, 해보니까 조금 틀려요. 틀리기는. 그래서 어느 게 틀리다고 생각했냐면 나머지 기본적인 분석은 어차피 reflection, 그러니까 투자 그 일기, 일기 쓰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어차피 그 주어진 그 명령어, 주어진 그 명령, 그, 그 명령이라고 해야 되나? 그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 항목대로만 지금 똑같이 이 분석을 해주니까 그건 비슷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최근 거래 분석하고 이거는 뭐 지금 삼 점 칠팔 수익 냈다는 거하고 얘도 똑같이 삼십에서 절제된 포지션 사이징에서 삼십, 사십 퍼센트만 거래를 한다고 하는데, 예.
이게, 이게 어디서 나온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제가 써 적어준 내용이 없는데. 예. 그래서 작동이 잘 된 거는 뭐 삼십, 삼십사 퍼센트 내에서 일관되게 예, 투자 비율을 했다는 거랑, 그 다음에 뭐 몇 가지 있죠. 예. 작동하지 않은 부분, 그 다음에 일시적인 하락 때 일부 적용 요인 항상 나오는 얘기니까. 시장 패턴도 뭐 이거는 패턴 얘기니까. 근데 그 요까지는, 요까지는 여기까지는 매번 그 삼 점 오 소넷에서도 하던 얘기인데, 요 밑에 보시면 예, 저항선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저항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개선, 개선안도 얘기해 주는데, 예. 지금까지 이게 잘 유지가 됐기 때문에 그대로 하라 그 얘기였고, 일봉 차트 강조, 이거는 아까 삼 점 오 소넷에서도 있었고, 명확한 배-, 분배 신호만 줄인다, 고려한다. 그래서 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걸 보면, 예, 그 삼 점 오 소넷보다는 Opus가, Opus라는 모델이 조금 더 분석을 조금 더 세밀하게 해주는 것 같긴 해요. 예. 어, 다른 점이 뭐냐면 그, 그 삼 점 오 소넷은 지금 똑같은, 똑같은, 똑같은 그, 그, 그 과거 데이, 거래 내역 데이터를 주고 지금 분석한 건데, 삼 점 오 소넷은 홀드라고 지금 나왔거든요. 투자 그 결정의. 근데 그 Opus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매수, 매수 결정을 내렸어요. 이십오 퍼센트. 매수 결정의 이유는 제가 그 투자, 투자 그 이론으로 제시했던, 투자 원칙으로 제시했던 고지로의 이동평균선, 거기 얘기를 하고 있죠. 일 단계 안정적인 상승 추세, 장단기 엠에이는 강세 정렬, 최근 이십 일 엠에이 상승으로 하락한 것은 더 상-, 큰 상승 추세에 대해 눌림목 매수 기회. 이 눌림목이라는 게 이, 이 고지로의 이동평균선 이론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눌림목, 눌림목 그, 그 매수. 그래서 이 그걸 기준으로 이 그 이십오 퍼센트 어, 매수 결정을 했어요. 매수 이십오 퍼센트 매수. 그래서 지금 이 성능, 성능표를 기준으로 해도, 음, 성능표를 이 내용, 이 내용, 예, 성능표가, 성능표에서도 나왔다시피 물론 그 삼 점 오보다는 어, 버-, 이전 버전이긴 한데, 예, 이전 삼, 이게 삼, 삼이니까, Claude 삼이니까. 근데 Opus 자체, 모델 자체의 그 성능은 소넷보다는 더 높은 게 아닌가. 그리고 이게 이 차트 전략, 차트 전략 및 그래프의 고급 분석, 재무 및 시장 동향 예측, 이 부분이 소넷보다는 더 좋은 게 아닌가. 지금 방금 그 내용에서 보면 좀 더 세밀하게 분석을 하고 그 제가 제시했던 투자 전략도 어느 정도 따라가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이걸 한번 써보고 싶긴 해요. 물론 그 이게 그 이천이십사 년 이월 버전이긴 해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느낌상은 또 조-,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느낌상으로는. 근데 문제가 뭐냐? 그래서 제가 한번 쓰고 이게 비용이 얼마인지를 한번 알아봤거든요. 비용이 얼마인지. 그래서 제가 지금 삼 점 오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두 번 했, 두 번 거래했거든요. 두 번 거래했으니까 한 번에 영 점 일이 정도 나갔다고 보고 지금 두 번 영 점 이사 나왔거든요. 그런데 Opus를 보시면 한 번밖에 안 했어요. Opus. <laughs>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영 점 육이 나왔죠. 영 점 육이 나왔으니까 이거를 한, 하루에 여덟 번 하면 육, 팔, 사십팔, 그러니까 오 달러가 되는 거고 사 점 팔 달러가 되니까 오 달러가 되고 오 달러 곱하기 삼십이면 십오, 백오십 불이 되는 거죠. 백오십 불이면 아까 그 오원 프로, 오원 프로랑 오 달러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저쪽이 이백 불이었으니까, 아, 오십 불 차이 나는구나. 이백 불이었으니까, 아, 여기 백오십 불. 그러면 굳이 뭐 이걸 할 필요 있나? 오원 프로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오원 프로 무제한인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민입니다. 어차피 이것도 해도 백오십 불 드는 거고, 오원, 근데 아직은 제가, 저는 그, 여기 보시면, 저는 어차피 에이피아이를 쓰고, 에이피아이, 지금 제가 지금 보니까 이게, 이게, 이 Playground, OpenAI Playground에는 저는 아직 오원 프리뷰까지밖에 안 나왔어요. 오원 정식 버전이 지금 안 올라오거든요. 안 올라온 상태인데, 에이피아이는 지금 쓸 수 있는가? 에이피아이는 쓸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아마 못 쓸지 싶은데, 저, 저, 저의 등급으로는 아직 뭐 안 되는 것 같은데, 에이피아이에서 지금 오원 프로를 쓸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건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직 그 어제 방송에서도 오원 프로가 에이피아이가 안 된다고 지금 얘기를 들은 것 같거든요. 아직은 안 되니까, 어, 모르겠는데, Claude Sonnet 삼 점 오가 가성비가 좋긴 한데 그것보다는 좀 더 더 나은 모델을 쓰고 싶긴 하거든요. 뭐 사람 욕심이란 게 다 그런 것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아까 그 Opus만 써봐도 더 어, 어, 느낌상 분석을 더 잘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건, 그건 모르죠. 뭐 어차피 써봐야 아는 거니까 아는 긴 한데, 근데 가격적으로 보면 Opus를 쓰는 것보다는 오원 프로가 성능이 더 좋으니까 뭐 그, 그 가격이 오십 불 차이니까 그러면 오원 프로를 쓰는 게 안 맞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이제 삼 점 오 소넷은 연말까지는 해보, 놔둘, 놔둬볼 거예요. 예, 놔둬볼 거고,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쭉 갈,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연말까지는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더라 하더라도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예. 예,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예, 고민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뭐 여러 가지 소식, 물론 그 뭐 제가 쓰고 있는 클라우드 소넷이나 아니면 뭐 오픈 에이아이나 이거 말고도 많잖아요. 어제, 어제도 보니까 뭐 제미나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죠? 메타에서도 지금 하나 나왔잖아요. 메타에서 하고 있는 거 있-, 있잖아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아무튼 그것도 지금 뭐 성능이 더 좋은 게 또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그 제품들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에이피아이 쓰려면 다 돈을 내야 돼 갖고, 예, 한 번씩 한 번씩 테스트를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까지 제가, 에, 에, 테스트를 해본 결과로는 지금은 제가, 제가 써본 경, 경험, 경험이니까 뭐 포, 오픈, 오픈 에이아이 포오나 오오나 지금 제가 그 오원 프리뷰도 써봤었고, 그 다음에 지금은 클라우드 소넷을 쓰는데, 지금 클라우드 소넷 갖고 한 이, 삼 주, 아, 이 주 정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뭐 그나마 성능, 성능이 뭐라기보다는 잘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 이게 다른 모델로 바꿨을 때 더 좋다는 확신이 좀 들면 바꿔버리겠는데, 아직은 그게 아니라서. 그리고 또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가성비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이. 그래서 지금 아직은 연말까지 크게 변동이 뭐, 뭐 비트코인 가격도 변동이 없다면 그냥 놔두고 싶고, 놔둬볼, 놔둬볼 생각이고, 그 다음에, 어, 오픈 에이아이의, 어, 오원 프로가 에이피아이가 적용이 되면 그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다른 모델, 모델들도 한번 예, 기회가 되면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늘은 뭐 제가 딱히 준비한 게 없어서 예, 예, 여기까지 하고요. 예, 또 다음 영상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예전이라기보다는 처음으로 돌아가서 예, 여러 가지 투자 전략을 코드를 작성하는 거를 한번 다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다른 소식을 다른 걸 해보든지 해서 예, 조금 더 다양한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높은 곳으로 날아가는 꿈이야. 스카이워크 하늘을 가르는 장면. 자동매매 프로그램 멋지게 돌아가. 손 안 대고 이룬 성공의 찬란함. 한번 들어봐 손자자 한 툴. 비트코인 파도 속에 나의 구명줄. 희망은.